안녕하세요. 시험기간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와 버린 이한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바쁜 시험기간에 어딜 가느냐? 저 놀러 갑니다. 아니? 놀러라고 하면 되나? 아, 과제하러 가요, 과제. 사실 과제가 진짜 많이 있거든요. 시험기간인데도 불구하고 교수님들이 과제를 또 이만큼 내주셨단 말이에요. 또 그래서 그거를 하나씩 처리하러 나가보려고 합니다. 다만 이제 조금의 휴식을 곁들인 그런 과제를 하러 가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거기 가서 다시 한번 카메라 켜보도록 할게요. 지금 버스를 타러 가고 있는 중이어서 빨리 가야 돼요. 그러면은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갑자기 저희 학교 버스 정류장 앞에 생긴 조형물이거든요. 이 이름이 순정맨이래요. 근데 이름치고는 조형물이 너무 무서워. 진짜 이거 지금 낮에 보면은 좀 괜찮을지도 모르는데 저녁에 보면은 진짜 후덜덜합니다. 이런 걸 왜 갖다 놓은 거야? 그래서 나의 첫 번째 목적지는 CGV. 아침부터 영화를 볼 겁니다. 제가 오늘 볼 영화는 정직한 후보 2입니다. 제가 정직한 후보 1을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라미란 배우님이 나오셔가지고 한 영화인데 되게 재밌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2가 나왔다 해서 바로 보러 왔습니다. 사실 이게 그냥 영화를 보러 온 게 아니고 과제 중에 영화를 보고 감상문을 쓰는 그런 과제가 있어요. 원래는 뮤지컬이나 영화 아무거나 봐도 되는데 사실 여기 청주에서는 뮤지컬을 많이 하지 않아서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영화를 보러 들어가 볼게요. 지금 이게 조조 영화인데 아침이라고 해서 사람이 없을 줄 알았더니 사람이 되게 많아요. 우선 영화 잘 보고 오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영화를 잘 보고 나왔습니다. 이번에 시즌 1만큼 시즌 2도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진짜 1시간 반 동안 계속 웃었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봐보시면은 진짜 재밌을 거예요. 그래서 우선 저는 일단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점심을 먹으러 갈 겁니다. 제가 자주 가는 청주 맛집이 있거든요. 우선 거기로 한번 가서 다시 카메라 켜볼게요. 제가 말한 맛집입니다. 진짜 저희가 진짜 맛있거든요.
저는 밥을 다 먹고 카페로 왔습니다. 이제 영화도 보고 밥도 먹었으니까 이제 진짜 과제 같은 과제를 할 거거든요. 다음 주에 시험인데 시험을 안 보고 발표를 하는 과제가 하나 있어요. 그때 이제 발표에서 사용할 PPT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마 오래 걸릴 것 같지 않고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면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 한번 집중해서 만들어 볼게요. 과제를 위한 에너지 충전재입니다. 이거 먹으면서 열심히 한번 만들고 와볼게요. 저는 과제를 다 끝나고 이제 노래방에 왔어요. 과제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예상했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지금 좀 머리가 아픕니다. 그래서 우선 노래방에서 머리 좀 식힐 겸 노래를 부르고 가야겠습니다. 진짜 노래방에 오랜만에 오거든요. 한번 잘 불러보고 갈게요. 이제 노래까지 다 부르고 나고 이제 마지막 목적지인 서점으로 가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부터 영어에 대한 필요성을 좀 절실하게 느껴가지고 한번 영어 원서를 사서 읽어보려고 해요. 한번 가서 영어 원서를 둘러보고 사보겠습니다. 오늘 밖에를 많이 돌아다녀서 그런가? 눈이 엄청 피곤해 보이네요.
7층입니다.
원서 코너에 왔는데 책들이 영어로만 써있다 보니까 완전 어려워 보여. 대체 뭘 사야 되는 거야 여기? 여러분 이거 봐요. 진짜 다 영어예요. 완전 싹 다 영어. 저는 책을 사서 나왔습니다. 그나마 거기에서 제일 만만해 보이는 책으로 하나 골랐어요. 이게 아마 자서전인 듯 싶은데 이거를 한번 읽어볼게요. 이것도 뭐 어렵긴 하겠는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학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슬슬 영상을 끝내보려고 하는데 저와 같이 다음 주에 시험이신 대학생분들, 중고생분들이 제 영상을 보신다면 모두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 또 봬요. 안녕.